내 이름은 태경.
내 이름은 태경.
에?
아? <laughs>
안녕하세요. 일로 와보세요. 빨리빨리 오시라고요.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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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아, 거짓말 치지 마요.
어?
아, 말도 안 되잖아요. <laughs> 어떻게 된 거예요? 어떻게 된 거냐고요?
바로
<laughs>
제가 뽑은 거 아니에요. 바로 태싸기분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위해 잠깐 빌려주셨습니다.
아, 진짜요? <gasps>
와, 초대박! 이게 지금 열심히 나도 이렇게 하고 있지만 이게 확률이 진짜 낮아가지고,
응. 맞아. 그 레인보우에서 나오는 작물에서 가장 희귀한 등급으로 뽑아야 되는 포스트잖아.
그러니까 진짜 이거 어려운 그거라서 진짜 초고수 태싸기분의 이렇게 도움을 받아서.
아, 근데 진짜 이쁘다.
그러니까 와, prismatic pet이야.
그래, 이게 요번에 새로 나온 등급이라고 그랬어, 펫 중에서.
원래 그러니까 이게 진짜 prismatic이라 다른 것들은 원래 0.5% 그냥 divine 등급 약간 그 정도인데 요 티렉스만 해도 0.5 그냥 divine.
응.
근데 얘는 이제 확률이 더 낮은 0.08이었나?
응, 응. 응, 0.08.
와, 그래서 아무튼 얘는 다른 거길 가가지고 돌연변이를 해주는 거 같거든. 잠깐만, 제대로 한번 번역을 해보자.
낭.
다른 플레이어한테 가가지고 차크라라는 얘만의 돌연변이를 부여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내 손으로 복제해오는 약간 라쿤이면서 근데 남한테 도움을 주는 약간 엄청 착한 애예요.
그렇네.
그러면은 이거를 받으세요.
야. 에?
누나가 이제 소환을 딱 해봐.
알았어. 가자!
그리고 이제 슬롯을 로드하면은 내가 이제 키우는 진심모드 농장이 있잖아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맞아요.
여기에 이제 그 돌연변이가 팍 발리면은 결국에는 나중에 내가 티렉스로 빠바박 복사를 하니까 한번 제가 능력을 쓰는 순간을 한번 봐보자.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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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리고 펫을 다 빼고 구미호의 능력을 복제를 해, 이걸로.
오케이. 어. 복제를 해.
그래서 그 딱 두 마리만 소환을 해놓는 거야.
오케이, 두 마리 해놨어.
과연 요 문어문어가 복제를 할지, 그것도 한 20분 뒤 능력 발동하나?
맞아요. 21분 남았어요.
네, 한번 보도록 할게요. 와, 잘 있나?
낭.
내 본블라썸 잘 있구만.
그 사이에 제 농장 볼래요? 여기도 꾸몄어요.
에? 왜 꾸몄어요?
왜 꾸몄냐뇨? <laughs>
왜 꾸몄어요?
그냥 꾸몄어요.
잠시만요. 저 작업 좀 해놓고 오요.
낭.
와, 아니 뭐야? 스프링클러가 뭐 아직도 남아있어?
<laughs> 아, 그래?
이게 계속 그거 돼 있나봐.
아, 그러네. 우리 저번에 했던 거.
뭐냐? 그러면은 저거를 이용해서 뭔가 스프링클러 아끼면서 성장 그런 거 좀 할 수 있겠다.
<laughs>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일로 와봐. 나 농장 꾸몄어.
이거 돌이 뭔가 특이해가지고 진짜 뭐 장식품 같아.
빠밤. 여보, 거기 앉아.
뭐야? 2인용으로 만들고 이거 나왔네 결국.
<laughs> 맞아.
그거 이게 확률 낮은 폭포.
포포 나왔어. 짜란.
그래서 이번에 나온 여기에 젠 작물들 뭔가 약간 산호 느낌인가? 뭐 특이하다. 돌연변이도 막 붙으니까 뭔가 이뻐.
맞아.
조형물 막 그런 것 같아.
맞아. 그리고 이게 제작하는 작물이야.
그래요? 뭔가 맛있게 생겼네요.
응. 핑크색 포도.
이게 딱 중간에 이거 하얀데 방울이 뽕뽕 터지는 게 이번에 추가된 돌연변이 그거 같은데 뭔가 좀 멋있네.
응. <laughs> 그리고 요거.
뭔가 여기 뭐야 이거.
이거는 저기 너구리 상점에 이벤트 상점에서 팔고 있는 작물인데 이거 까니까 밑에 이렇게 꽃이 생기더라고요.
그렇군요.
줄기 쪽에.
와우. 지금 몇 분 남았어?
문어는 16분, 여우는 18분.
그러면은 조금 이따가 가서 여기 기어에 그 부스트가 있거든?
응? 응.
그 시간이 단축돼. 그거를 먹여주세요.
아.
파란색 장난감.
아령처럼 생긴 거?
아.
오케이.
나도 잠깐만 줄 수 있나? 나는 안 되는 것 같구만.
그렇구만. 내가 한번 이 여우한테 줘볼게.
구미호예요.
아, 그렇지. 구미호. 오! 12분으로 줄었어.
근데 지속시간 하면은 다시 늘어나긴 하는데 계속 먹여놓으면 돼. 여기 문어문어도.
아. 알았어.
그래서 여기가 뭐야?
어딨어?
아, 아예 이번 젠 업데이트 작하는 곳을 이렇게 꾸민 거야, 새로?
응. 어. 아, 잘못 눌러가지고 <laughs> 대나무 하나 캐버렸어.
에? 대나무도 꾸미는 거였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여기 나름대로 꾸민 거예요.
뿅. 그러네. 막 여기 뭐야, 갑자기 엠버릴리가 갑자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지금까지 들고 있었던 거 다 깐 거예요.
그리고 갑자기 왜 버닝버드를 이렇게 또 소환했대?
그 제작자가 이벤트로 뿌렸던 씨앗 깐 거예요. 이게 등급이 높은 작물에 요번 이벤트 돌연변이가 발린 거를 갖다 주면 그만큼 포인트를 더 많이 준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높은 것들도 좀 심었죠.
여기 완전 그냥 상점 엄청 좋은 애들을 다 모아놨네. 그리고 귀엽게 문멜론.
<laughs> 보면은 귀엽지?
여기 본 블라썸도 진짜 키워야 되긴 하는데.
구미호 목소리 귀엽다. 터벅터벅 걸다가 딱 멈출 때 소리 낸다?
<laughs> 와, 근데 태싸기분 운 진짜 좋다.
그니까.
태싸기분 축하해요. 우리도 뽑자, 꼭.
열심히 하고 있지만 과연.
<laughs> 문어 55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문어 50초.
어이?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연 문어는
능력 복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그니까 할 수 있으면은 문어가 진짜 좋은 거긴 해.
마녀. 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3, 2, 1.
뭐한다, 뭐한다, 뭐한다.
레디!
간다!
오! 오, 간다!
내 농작물을 훔치러 간다.
<laughs> 문어야! <laughs> 문어야, 차크라 바르고 좋은 거 엄청아. <laughs> 정확히 복사해 오는 겁니다.
과연? 내 파인콘에 뭐 해서? 근데 가져오긴 실패했나?
아니, 갖고 왔어.
가져왔어? 와, 오, 뭔가 번쩍번쩍!
우와! 번쩍번쩍 차크라.
이게 그거야?
우와!
와!
그런가 봐.
잠깐만, 어디에 달린 거야? 보자.
아, 진짜 좋은데요? <laughs> 태경!
엄청.
여우 50초! 여우 50초!
잠깐만, 파인콘에 발렸는데 좀 찾아야 돼.
<laughs> 아니, 구미호.
어딨어? 일단 주변에 나와 있는 것들 중에는 없나 보다. 속에 들어가 있는 거에 뭔가 됐나 본데.
5, 4, 3, 2, 1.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또 뭐를 어디를 향하는 거야 지금?
그냥. <laughs> 설마 얘네들 아니겠지? 이 돌?
지나쳤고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렉 걸려!
우린 못 들어가는 곳에 가서 sunflower. 에?
와! <laughs>
와, 가져온다.
가져온다! <laughs> 자, 나한테 줘.
받아봐.
옳지.
와, 찌릿찌릿해.
마마. <laughs> 이쁘다.
잠깐만. 잠시만, 요 거대 bomb blossom 좀 이렇게 위치 이렇게 해놓고.
선플라워에 발렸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sunflower에 발린 거지. 보자.
발렸다!
차크라, 오, 주황색으로 돼 있네. 그러면서 찌릿찌릿.
맞아, 맞아.
와,
와, 아, 좋다.
여기 파인콘에 속에 뭔가 발린 것 같아.
좋은데요?
찌릿찌릿이 안 보여.
맞아, 속 쪽에 있는 게 발렸나봐.
라쿤은 근데 훔쳐오는 거 실패도 하잖아. 얘는 실패 안 하나?
일단 둘 다 실패 안 했어. 근데 라쿤이 실패를 하던가? 안 했던 것 같은데?
라쿤도 실패 안 해?
어.
사기네 둘 다.
그치. 근데 다른 농장 주인분한테 조금 더 도움되는 거는 구미호인 것 같고.
일단 돌려줬어요.
아, 네. <laughs> 네, 돌려드릴게요. 아이, 좋네요.
와, 아무튼 진짜 고수 태싸기분에 이렇게 구미호를 한번 리뷰를 해봤고요.
<laughs>
바로 그냥 1조짜리 선플라워를 그냥 바로 복제해 가면서 여기 발밑에 요 번개 효과 약간 그거를 그냥 해버리네.
예. 맞아. 아, 좋네요. 돌연변이도 발라주면서 복사해 오는 거니까요.
그니까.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완료를 했고요. 좀 평화로운 다시 농장으로 가볼까?
나. 네. <laughs> 와.
짜라라. 이렇게 젠 에그 이런 거 엄청 열심히 하고 있다는 점.
편안하네요. 여기는 렉도 없고. <laughs>
그래서 아무튼 이 리뷰를 마치고 이 고수 스테사기분 이거를 빌려주셔서 또 리뷰를 할 수 있게 돼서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엄청난 행운을 가진 태프도 이번 이벤트 동안 열심히 해가지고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안녕.
노려보겠습니다. 안녕.